안녕하세요. 고운길 채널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차 한 잔으로 간 건강을 챙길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네, 오늘 제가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하루 한 컵 간이 건강해진다? 와우, 정말 솔깃하죠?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이라고 불리는 간은 정말 중요한 장기인데요. 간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할 수 있답니다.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간의 역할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은 해독 작용뿐만 아니라 영양소 대사, 담즙 생성, 혈액 응고인자 합성 등 생명 유지에 없어서는 안 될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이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 전체에 비상이 걸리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간 건강을 지키는데 차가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 궁금하시죠? 어떤 차들이 우리의 간을 튼튼하게 지켜줄 수 있는지, 또 얼마나 마셔야 하는지, 그리고 차를 마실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고운길이 부드럽고 자상한 목소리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함께 건강한 간을 위한 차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는 바로 녹차입니다. 어, 녹차는 그냥 마시는 차 아니었나요? 하셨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녹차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대표적인 음료지만 그 효능은 단순한 차의 수준을 넘어섭니다. 특히 간 건강에는 아주 으뜸이라고 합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간세포를 보호하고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해준다고 해요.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데 녹차의 카테킨이 마치 간을 위한 든든한 보디가드처럼 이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거죠. 이 카테킨은 또한 지방간 형성을 억제하고 간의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엔에이에프엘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하니 술을 즐기지 않으셔도 녹차는 꼭 챙겨 드시는 게 좋겠죠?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서구화된 식습관과 비만으로 인해 급증하고 있는 질환으로 초기에는 증상이 없지만 방치하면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녹차는 이러한 질환의 진행을 늦추거나 예방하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게다가 알코올 분해를 촉진해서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회식 다음날 아침에 녹차 한 잔 어떠세요? 알코올 섭취가 많은 날에는 간의 부담이 커지는데 녹차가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 피로 회복과 숙취 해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합니다.
보통 하루에 스물세 잔 정도가 적당하고 뜨거운 물에 십이 분 정도 우려내는 게 가장 좋답니다. 너무 오래 우리면 쓴맛이 강해져서 오히려 거부감이 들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적당히 우려낸 녹차는 깔끔하고 상쾌한 맛으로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달콤하고 향긋한 유자차입니다. 유자차는 보통 감기 예방이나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유자차는 간 건강에도 한몫 톡톡히 한다고 해요. 유자에는 리모넨과 헤스페리딘 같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소화를 돕는 동시에 간 해독 작용을 돕는 데 큰 도움을 준답니다. 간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모든 독소와 노폐물을 해독하는 중요한 기관인데 유자차는 간이 이러한 해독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유자씨에는 간을 해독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아주 좋은 성분들이 농축되어 있다고 하니 유자차를 드실 때 씨까지 함께 우려내어 드시는 방법을 추천해드려요. 씨를 직접 드시기는 어렵지만 씨까지 포함하여 충분히 우려내면 유자의 모든 좋은 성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상큼한 유자향은 기분 전환에도 좋고 따뜻하게 마시면 몸의 순환에도 도움을 주어 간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겨울에 특히 사랑받는 대추차도 간 건강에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추는 만성피로 해소의 명약으로 불릴 정도로 예로부터 약재로도 많이 사용되어 왔는데요. 간 기능 개선에도 아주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대추에 함유된 베타카로틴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간 보호 및 피로 회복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피로가 쌓이면 간도 힘들어하고 기능이 저하될 수 있잖아요. 대추차 한 잔으로 몸의 피로를 풀어주면서 간의 회복을 돕는 거죠. 간은 피로 물질을 해독하는 중요한 기관이므로 대추차를 통해 피로를 해소하면 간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대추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간으로의 혈류 공급을 개선하고 이는 간세포의 재생과 기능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몸 전체의 활력을 되찾는 데도 좋고요. 따뜻한 대추차 한 잔으로 지친 간에 따뜻한 위로와 활력을 선물해주세요. 심신 안정에도 도움을 주어 숙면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혹시 감잎차는 들어보셨나요? 감잎차는 의외로 간 건강에 아주 훌륭한 차입니다. 감잎에는 비타민씨가 레몬의 이십 배 이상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이 외에도 탄닌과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의 해독 기능을 지원하여 간 기능을 강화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감잎차는 카페인이 없어서 임산부나 어린아이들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순한 차인데요. 카페인 섭취에 민감하거나 밤에 차를 마시고 싶을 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물 대신 수시로 마셔도 좋다고 하니 갈증 날 때 시원한 감잎차 한 잔 어떠세요? 상큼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정말 매력적이랍니다. 꾸준히 마시면 몸속 독소 배출에도 도움을 주어 간 건강을 장기적으로 관리하는 데 이로운 차입니다. 다음은 구수한 맛이 일품인 우엉차입니다. 우엉은 뿌리채소 중에서도 특히 약용 가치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엉차는 천연 해독제로 불릴 만큼 간 건강에 아주 이로운 차예요. 우엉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눌린 성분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간 건강도 나빠진다는 말이 있듯이 장과 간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내 독소가 많아지면 이 독소가 간으로 이동하여 간에 부담을 주게 되는데, 우엉차는 장 건강을 개선하여 이러한 독소의 유입을 줄여 간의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우엉의 사포닌 성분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탁월해서 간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수한 맛 덕분에 물 대신 마시기에도 아주 좋고요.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을 주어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색깔부터 매혹적인 히비스커스도 빼놓을 수 없죠. 히비스커스는 새콤달콤한 맛과 아름다운 붉은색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차이지만 그 효능은 더욱 놀랍습니다. 히비스커스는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정말 풍부해서 항암 및 항노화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이러한 항산화 성분들은 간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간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어 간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간 건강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중 지질 농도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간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히비스커스도 좋은 선택이겠죠? 특히 지방간 예방 및 개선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새콤달콤한 맛이 매력적이니 기분 전환용으로도 좋답니다. 차갑게 마셔도 맛있어서 더운 날씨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인 걱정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루이보스도 있습니다. 루이보스는 남아프리카 원산의 허브차로 카페인이 전혀 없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루이보스에 함유된 아스팔라틴과 노토파긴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 덕분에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만성 질병 예방, 스트레스 완화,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는 간 건강의 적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간의 피로를 쌓이게 하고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루이보스 한 잔으로 스트레스도 날리고 심신을 안정시켜 간 건강도 지켜보세요. 부드러운 맛이 일품이라 밤에 마시기에도 부담이 없답니다. 특히 임산부나 수유부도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차로 유명하죠.
알레르기 반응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친 하루의 끝에는 카모마일 차가 어떨까요? 카모마일은 은은한 향과 부드러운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허브차입니다. 카모마일은 신경 안정 및 피로 회복 효과가 뛰어나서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간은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가장 활발하게 해독 작용을 한다고 하니 편안하고 충분한 숙면이 간 건강에 필수적이겠죠? 수면 부족은 간 기능을 저하시키고 염증 반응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카모마일 차를 마시면 긴장을 완화하고 몸을 이완시켜 숙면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혈당을 낮추고 생리통 감소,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정말 만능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효능 덕분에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차라고 할 수 있죠. 하루 스물세 잔 이내로 부담 없이 즐겨보세요. 따뜻하게 마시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는 상쾌함이 매력적인 페퍼민트입니다. 페퍼민트는 그 특유의 시원하고 상쾌한 향으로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주지만 간 건강에도 간접적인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페퍼민트는 위장 기능을 활발하게 해서 소화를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요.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간도 소화된 영양소를 처리하는데 부담을 덜 느끼겠죠? 즉, 소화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도와 간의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메스꺼움 증상을 억제하고 기관지 질환 개선에도 좋다고 하니 소화가 잘 안되거나 답답할 때 한 잔 마시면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 거예요. 이 차 역시 하루 스물세 잔 이내로 마시는 것이 좋답니다. 식사 후 소화를 돕는데 아주 효과적이며 졸음이 올 때 정신을 맑게 하는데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간 건강에 좋은 다양한 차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차를 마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단순히 차만 마신다고 해서 간 건강이 마법처럼 좋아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첫째, 설탕 없이 순수한 차를 우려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설탕은 오히려 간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어 지방 축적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간 건강을 위해 차를 마시는 목적이라면 다른 첨가물 없이 본연의 맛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차만 마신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에요. 간 건강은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 좌우됩니다. 충분한 휴식과 질 좋은 수면, 그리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위주의 균형 잡힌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이 함께 병행되어야만 진정한 간 건강을 지킬 수 있답니다. 차는 이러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셋째, 혹시 특정 약물, 예를 들어 혈액 희석제나 호르몬제, 간 질환 관련 약물 등을 복용 중이시라면 차를 마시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부 차 성분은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일으켜 부작용을 유발하거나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이죠. 넷째, 허브차라고 해서 모두 카페인이 없는 것은 아니니 혹시 카페인에 민감하시거나 밤늦게 차를 드시고 싶다면 성분을 꼭 확인해 보세요. 특히 홍차나 일부 허브차에는 예상외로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를 우려낼 때는 반드시 뜨거운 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의 유효 성분을 충분히 추출하고 맛과 향을 제대로 끌어내기 위함입니다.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여 물을 데우는 것은 물의 온도가 균일하지 않거나 차의 맛과 향을 저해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나 백차처럼 섬세한 맛을 가진 차는 십이 분 정도 짧게 우려내야 쓴맛 없이 깔끔한 맛을 즐길 수 있고, 우롱차나 홍차처럼 발효된 차는 삼십오 분 정도 우려내는 것이 적당해요. 너무 오래 우려내면 떫은 맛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에 들어있는 엘테아닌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항염증 작용을 하면서 뇌, 심장, 간, 신장을 보호하고 불안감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차 한 잔이 주는 이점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크답니다. 엘테아닌은 특히 녹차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집중력 향상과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주어 현대인의 지친 심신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매일 마시는 차 한 잔이 우리의 간 건강에 이렇게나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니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양한 차들을 통해 여러분의 간 건강이 더욱 튼튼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소개해드린 차들 중에서 여러분의 입맛과 건강 상태에 맞는 차를 골라 꾸준히 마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시작하는 하루는 분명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 물론 차를 마시는 것 외에도 앞서 강조했듯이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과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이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우리의 간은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간 건강, 고운길과 함께 지켜나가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고운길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간 건강을 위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